그냥 엄마 걸로 먹으면 돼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캠피싱입니다.
완전 이거
집이 공사 중이어서 좀 시끄러워요.
나 찍고 싶은
오늘은 의지에히어로를 해볼 거예요.
어떻게 찍는 건데?
오빠한테 물어봐.
이 공주는 맨날 뺏겨요.
그럼 찍을 때 사람이 있, 있어야 되잖아.
원래 우리 원래 오빠 오, 혼자 찍잖아.
그건 모기는 깔아서 그렇고,
어?
의지의 히어로는
모기는 깔아서 그렇고,
너도 오기 전 깎는 거잖아, 그러면.
의지의 히어로는 이렇게 터치를 하면 떠, 가는 건데 오크한테 밟히거나 떨어지면 죽어요. 그리고 백을 갈 때마다 보스가 나오는데 점점 세져요, 오크들이.
더 이쪽 가자.
어? 이게 왜 나온 거지?
아, 이런 장난감이 나한테 이런 좀
나 그냥
너도 몰랐어?
이렇게 무기가 나와서 오크들을 없앨 수도 있습니다.
이 신림 가지고 이름을 붙이고
최고 기록이 육백 점인데 여러분들이
엄마가 사줬잖아, 그런
내가 잘했어. 엄마 어, 이거 핸드폰으로 바꿀래.
안 돼, 왜?
제가 만약
나 동영상 찍어줘.
최고 기록을 하면은 음,
<clears throat> 네 걸로 해. 네 걸로 해.
없어. 나 그 차에 있어.
구독을 많이 눌러주세요.
너 거 가지고 나가지도 않는데 차에 있어?
어.
이렇게 스킬이 나오잖아요.
너 안 가지고 나가잖아.
그러면은 보스들을 잡기가 손쉬워요. 보실래요? 땅.
나, 나.
이렇게 스킬이 나오면은
차에서 했어?
어.
살아 없앨 수 있어요. 이렇게 공주를 얻으면은 이제 wizard 이런 마법사가 있죠.
괜찮아. 그냥 스베 그냥
그런 걸로 얘네들이 오크를 죽여주기도, 죽여주기도 해요.
응,
지금은 투창이 삼 레벨이거든요. 그래서 투창을 쓰는 게 제일 활용적입니다.
젤리 거 챙겨.
어, 그거 뭐, 아, 그거 아까 아까
제가 추천하는 무기는 랜스인데 지금 랜스가 여기에 일 레벨인 거 보이시죠?
유주를 해주는 거야.
이제 이 레벨인데
내가 얘랑 닮았지.
저는 랜스를 추천합니다.
응.
섞어볼까?
동료로 살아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백 점 아래에서만 살아날 수
몰라?
조금만, 조금만 섞어봐.
있어요.
조금만 섞어서
아니, 아니, 더 조금, 더 조금, 이만큼.
이렇게? 이만큼?
어. 목걸음도 섞어.
싫어, 안 돼. 그것도 완전.
<laughs>
어, 되게 예뻐졌어.
이렇게 살아나요.
핑크가 들어가니까 약간 똥, 똥, 똥 같은데 토한 것 같은데 약간.
이렇게 불, 살아날 때는
나 만져볼래.
바로는 안 죽어요.
좀 더 좋아졌어. 다 섞을래. 응?
아, 잠깐만.
섞으면 안 돼.
딱 세 번 만에
반만 남기고 섞어.
반만 남겨.
어.
이만큼 남겨줄게.
어차피 총도 있으니.
저거예요. 순간이동으로 이백 점을 가볼까요?
그런 거 못 해줄 때는 항상 미리 간직했던 거야, 엄마들은.
순간이동으로 이백 점을 가보겠습니다. 이 동영상 끝나고요.
그래. 그래. 그것도 그렇지 뭐.
자, 이백 점은 아니지만 이백삼 점까지 순간이동으로 왔습니다.
많이 잠깐만 정리하면 되는데.
어떤가요? 이게 제 능력입니다.
이게 아니고 그림 왜 걸지 말지.
음, 이상하다고 느껴지겠, 이상하다고 느껴지겠지만 맞습니다.
들어갔네, 들어갔어요.
갑자기 너무 세졌으니까요.
다 됐죠? 그냥 두세요. 예. 제가 정리할게요.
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는 게임이니 많이 해보세요. 제가, 제가 육백 점이니까 여러분들은 하기 쉬울 거예요. 여러분, 여러분은 이런 걸 보기보다 재밌어 하실 거예요. 그럼 안녕.